야, 너 복지상담학과 간다 하지 않았어? 응. 야, 뭐 올라왔는데? 뭔데, 뭔데? 한번 볼래? 응. 봐봐.
야, 근데 너네 아까 취업하면 복지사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우리 과는 공기업, 공무원, 학교, 의료 등 다양한 분야로 취업 가능한데? 토익책 가져온나?
야, 너네 아까 크리스마스 트리 있는 거 알았어?
어, 우리 학과는 학년별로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는데?
어, 학회장, 우리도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자. 야, 근데 너네 아까 학과 행사 참여 안 하는 노잼학과 아니냐?
아닌데? 우리 학과 학술제랑 성인식 등 다양한 학교 행사에 많이 참여하는데?
자, 복지상담학 들어와야겠지?
한경국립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미리 알아두면 좋은 정보 공유한다. 일단 경기도 유일의 국립대학교라 학비가 진짜 싼데 장학금도 많이 준다. 학교 홈페이지랑 한경대 국제 사이트에서 공모전이랑 장학금 공지사항 자주 올라오니까 열심히 찾아봐라.
나도 자율설계 교양 공모전 참여해서 장학금 받음 크크크.
매년 학교에서 해외봉사랑 어학연수도 보내주더라. 이거 완전 개꿀 아님? 그리고 학교 주변에 맛집 많아서 점심 메뉴 고민할 때 행복하다. 학교가 평지에 있어서 걸어다니기에도 너무 좋더라.
우리 학교 마스코트인 한경이가 진짜 귀여운 듯 크크.
이분은 뭐 하시죠?
저 쇼, 쇼츠 보고 있어요.
많이 보세요. 안녕하세요. 음, 학생이 아니신데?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공부하고 있죠?
저 사회복지사 일 급이요.
아, 그럼 이 급은 있나요?
졸업하면 나와요.
일 급 시험이 언제죠?
내년 일월입니다.
아, 공부는 얼마나 하셨죠?
오늘부터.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해, 해가 아니에요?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학년이에요?
사 학년이요.
취업 준비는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력서 쓰고 있었어요.
어디에 지원하시는 거죠?
어린이집이요.
애들은 많이 좋아하시나요? 넘어갈게요.
자, 다들 일어나. 오늘 진짜 중요한 거 알아볼 거야. 자, 오늘은 복지상담학을 빛낼 미인들을 알아볼 거예요. 내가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 복지상담학과 교수님 여섯 분이신데 오늘 이 여섯 명만 알고 가면 너네 학과 생활 끝이야. 완전 탄탄대로라는 거지. 자, 집중해야겠지? 제일 첫 번째로 이명숙 교수님. 이야, 빛이 난다. 이 인자한 미소 보이니? 진짜 바람 보고 있어도 마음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아? 이명숙 교수님의 주전공은 가족 상담이시고 아주 편안하고 따뜻한 전공 수업 경험할 수 있게 될 거야. 그 다음 이서영 교수님. 이서영 교수님의 주전공은 노인복지와 사회복지 정책을 하고 계셔. 아, 그리고 이서영 교수님은 우리 전공주임 교수님이지. 우리 과에서 이걸 하는 거지. 참고해. 다음은 이야, 아름다우시다. 이영민 교수님. 이영민 교수님의 주전공은 보육학과 아동학을 하고 있어. 아, 너네 다들 좋은 부모가 되고 싶지 않아? 그치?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면 보육학 추천할게.
다음은 조상훈 교수님. 조상훈 교수님의 주전공은 장애인 복지와 사회복지 실천을 하고 계셔. 아, 근데 너네 그거 아니? 조상훈 교수님이 수업하실 때 그렇게 행복해 하신다? 그만큼 우리에 대한 열정, 강의에 대한 열정이 넘치신다는 거지. 다음은 류현정 교수님. 류현정 교수님의 주전공은 아동 청소년 복지와 정신건강을 하고 계셔. 뭐라고? 너네 벌써 들어봤다고? 하긴 그럴만도 해. 류현정 교수님이 강의도 멋지지만 현장에서 정말 유명하신 분이거든. 자, 마지막으로 대현이 형. 어, 말, 아이고, 말했어요. 장대현 교수님. 아, 그만큼 털털하시고 멋있는 분이라는 거지. 장대현 교수님의 주전공은 복지상담과 비영리 조직 행정을 맡고 계셔. 자, 인물 소개는 여기까지고. 야, 얘들아, 내가 진짜 학과생 꿀팁 하나 알려줄게. 자가대 오 층 지나가다가 진짜 예쁜 사람 한 명 마주치게 될 거야. 근데 그 사람 십중팔구 조교쌤이다. 너네 함부로 자극 걸지 마. 알았지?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이들은 복지상담학 전공 학생입니다. 이들은 힘든 사람들을 돕거나 아이들을 좋아하고 봉사를 즐겨합니다. 이들은 영유아, 청소년, 노인, 장애인, 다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 행정, 프로그램 계획, 상담, 보육, 수많은 학자와 이론들을 끊임없이 공부합니다. 또한 이들은 대외활동 및 팀플을 하기 때문에 협동심이 뛰어나고 배려심이 넘칩니다.
어, 얘들아, 오늘 뭐해?
어? 우리 오늘 봉사가.
음, 다음 주에는?
우리 팀플 있어.
그럼 그 다음 주에는?
음, 실습 오티.
내년에는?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 공부해야지.
또 이들은 화목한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얘들아, 오늘 저녁 먹고 가는 거야?
아니요.
치킨 시켜줄까?
그리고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은
야, 너한테 고민 얘기하니까 속이 뻥 뚫려. 당연하지. 난 복지상담학과니까.
웰니스 학부 복지상담 자과대에 오 층 통째로 쓰고 교수님 여섯 분 계셔. 방학 동안 두 개 완전 좋아. 졸업 동안 세 개 복지상담학만 해도 취업처가 다양해.
안 되겠어. 나 결심했어. 내 픽은 복지상담학과야!